안녕하세요. 이번 주 팔백오십칠 회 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아, 이거 오늘도 좀 바빠서 새벽부터 여기저기 돌아다녔더니 지금 분석을 최대한 하긴 했는데 또 지금 빨리 나가봐야 돼서 음, 최대한 정리를 해놨는데 이번 주는 알바가 좀 많아요. 그래서 정규팀에 지금 애들이 몇 명 안 돼서 정규팀에서 한 세 명이나 두 명 정도 뽑으시고 많으면 네 명까지 뽑으시고 알바에서 나머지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바에서 숫자를 먼저 뽑는 것보다 정규팀에서 일 팀이랑 오 팀 사이에 이 안에 범위에서 우선 번호를 네 개 정도는 찾아내는 게 어느 정도 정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일 팀, 이 팀, 삼 팀, 사 팀, 오 팀에서 고루고루 다 숫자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은 지금까지 한 두세 번 있었는데, 어, 그렇게 한번 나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두 팀에서, 두 팀에서, 정규팀 두 팀에서 숫자가 다섯 개가 나온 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선 정규팀에서 숫자를 한 네 개 정도 찾으시고, 세 개나 네 개 정도를 찾으시고, 알바에서 숫자 세, 나머지 번호를 찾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긴 지금 노원스파에서 구매한 거 네 개, 네 장 거 마킹해 놓은 거고, 여긴 제이 복권 거 요렇게 해상도를 가로 비율로 맞추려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어, 옆으로 이렇게 최대한 표시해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 스파에서 미리 사놓은 거, 그, 아, 스파에서 미리 뽑아놓은 거, 산 거 월요일 거 두 개가 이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제가 항상 확인한다는, 그 매주 이렇게 바꿔서 확인한다는 번호들 파란색으로 표시했었는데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바꿨어요. 좀 눈에 좀 잘 들어오려고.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천 명 구독자 천 명 넘었어요. 아 기분, 기분 되게 좋아요. 근데 그 저기 뭐지?
그 천 명 넘으면은 그 커뮤니티 이렇게 글 같은 거 쓸 수 있는 그, 그거 된다고 했는데 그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 좋아가지고 아, 천 명 넘었다 그래가지고 그 기정님이 그 댓글 남겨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좋아가지고 이제 막 해보려고 했더니 안 뜨는, 메뉴가 활성화가 안 돼요. 그, 그, 그 게시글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천 명이 아니고 만 명인가? <laughs> 그냥 또 이런 생각 하다가 알아봤는데 지금 뭐 방법을 모르겠네요. 그게 뭐 다른 게 또 있는 건가? 아무튼 막 좋다가 안 되니까 또 좀 이상한 거예요. <laughs> 막 게시글 하고 싶어서 아, 구독자 천 명 넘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안 되니까 좀 더 알아봐야겠지만 아무튼 천 명 넘은 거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제가 이제 기분의 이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신경 쓸 게 제가 너무 많고 그래서 우선 저번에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벤트는 천오백 명 되시면, 음, 천오백 명 되면 그때 이벤트 할게요. 그때는 당첨자가 세 분이 될 수 있게 세 분한테 예, 고루고루 제가 그 나눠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감사드린다는 아무튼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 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여기 지금 세 칸 남았으니까 저번 주처럼 초안식으로 그 번호를 만들어 놓고 동영상을 그 마치는 걸로 할게요. 그 저번 주에 초안한 것 중에 숫자가 나, 나왔나요? 나왔나? 아, 아무튼 그거는 그거고 <laughs> 우선 이번 주는 아, 저번 주에 한 게 이십사 번이랑 초안에 이십사 번이랑 사십사 번이 있었구나. 그럼 이번에는 좀 더 더 대충대충 해야겠어요. 그래야 제 수로 탁 맞춰놔야 이게 초안이 딱 깔, 깔끔하게 이게 제 수로 들어가고 마킹하시면 편할 테니까 오늘은 좀 스피드하게 음, 그냥 눈에 들어오는 걸로 숫자로 우선 찍어볼까요? 삼 번? 삼, 삼 번이랑 십이 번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제 느낌이에요. 제 느낌이니까 너무 그 믿, 믿지는 마시고, 삼 번이랑 십이 번, 그럼 삼 번을 찍어볼까요? 삼 번 찍고 일 번이랑 이 번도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으니까 일 번 찍고, 그럼 일 번, 삼 번, 구 번. 그러면은 일 번, 삼 번, 구 번. 일 번, 삼 번, 구 번이 비어있는 거가 여기 있네요. 일 번, 삼 번, 구 번 비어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해보는 걸로 할까요? 일 번, 삼 번, 구 번 있고, 그럼 일 번, 삼 번, 구 번 마킹하고, 마킹하고, 그리고 비어있는 게, 네, 여기에 일 번, 삼 번, 구 번 얘도 만나는 애 없고 적당하고, 그리고 제외수, 완전 제외수 중에서 하나 넣을까요? 삼십 번, 삼십 번 하나 넣어보죠. 삼십 번 넣고, 그럼 얘가 삼십 번 들어갔으니까 우선 나머지 제외시키고, 그 다음 음, 삼십 번 들어갔, 아, 여기 있지. 삼십 번 들어갔고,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그리고 사십 번 이월로 그냥 넣을까요? <laughs> 초안이니까 간단하게 우선, 예, 사십 번. 그럼 여섯 개 봤죠? 초안 일 쓸까요? 초안 일이라고? 초안 일 색깔 맞춰놓고 초안 일, 그리고 얘도 이번에도 삼 번 넣을까요? 삼 번, 삼 번, 음, 삼 번 넣고, 또 완전 제외수에서 육을 한번 넣어봅시다. 육을 한번 넣어보고, 다음 십사 번 넣고, 그러면은 이거 세 개 숫자가 들어가 있는 데가 지금 삼, 육, 십사, 삼, 육, 십사, 삼, 육, 십사, 삼, 육, 십사, 삼, 여기 있다. 아, 삼, 육, 십사 여기 있죠? 삼, 육, 십사 비어있는데 삼, 육, 십사 있고, 그러면 나머지가 그럼 사십 번이 들어오네. 우선 사십 번 듭시다. 사십 번 넣고, 사십 번 넣고 지금 정규팀 사 팀에 일, 이가 따라오고 십육, 십오, 십육 붙어 있으니까 사 팀에 십오, 십육 한번 넣어봅시다. 십오, 십육 이렇게. 그럼 맞죠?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초안이 제발 제수로 되길. <laughs> 여기서 이제 그 계산하실 때는 여기 초안 일이나 초안 이 이런 여기서 조금씩 옮기시면 돼요. 보시고 어, 여기 얘는 겹쳤네 하면서 숫자를 보고 옮기시면 되세요. 네, 가능하면 초안이 완전 제수로 딱 맞아서 나오면은 좀 맞추기가 쉬운데, 잠깐만, 그러면 그 다음에 초안 삼은 이 번으로 할까요? 아까 여기서 일 빼고 이 남았으니까 그럼 이를 한번 해봅시다. 이 한번 마킹하고 그 다음에 음, 왠지 여기서 하나 숫자가 나올 것 같으니까 십일 넣어보고 십일 넣고 그 다음에 하긴 이십육까지 이십육까지 같이, 아 여기 이십육 있네. 이십육 또 넣읍시다. 넣고 음, 시, 잠깐만, 이와 십일, 이십육이 비어있는 곳이 어 여기 있네. 이와 십일, 이십육, 이와 십일 여기도 있고, 어 맞네요. 이와 십일, 이십육은 어디 있네. 제일 가까운 데서 여기서 여기서 역으로 맞춰서 하죠. 이와 십일, 이십육. 그러면 십일, 이십육이니까 십육까지 넣죠. 그냥 십육 넣고 다음 여기 삼 팀에서 뭐 하나 괜찮은 거 있나? 십구, 사십삼 있으니까, 아 이십이가 비는구나. 이십이 넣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 겹치는 데가 있나? 아 이 번 어차피 겹치는구나. 이 번 하나 들어갔으니까 됐고, 그 다음에 몇 번을 할까요? 음, 삼십팔 번 합시다. 삼십팔 번. 삼십팔 번 하고 그럼 여섯 개 맞죠? 네. <laughs> 초안 삼, 초안 삼, 짠 하고 그럼 됐죠? 초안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어, 저기서 이제 다른 거 여기 회색 부분 항상 요 회색 부분들 잘 보시고 보시고 여기 계산하시, 계산하셔서 이 번호들 이동해서 패턴을 잡아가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아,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또 어, 잘하면은 이번 주 기역자 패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기역자 패턴 아시죠? 이렇게 예를 들면은 이십, 이십일, 이십팔 이렇게 기역자 모양, 아니면은 이십, 이십일, 사십이 이것도 기역이죠. 이런 거 그거 나올 것 같은데, 저번 주는 제가 테두리, 테두리 숫자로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 사십, 사십일, 사십삼, 사십사가 테두리 숫자잖아요. 네 개는 테두리로 나왔는데 아쉬워요. 십칠이 보너스로 나와가지고 십칠까지 탁 정규팀으로 이렇게 탁 그냥 당, 당번으로 나왔으면은 아, 딱 삼 등이었는데 아쉽네요. 아무튼 이번 주도 아, 내일 맞다, 결혼식 그 가다가 아무튼 그 전에 잠실역에서 살 수 있으면 구매하고, 아무튼 내일도 제가 자동 용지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아까 오면서 또 뭐를 말씀드려야겠다 이것저것 생각을 많이 해놨는데 막상 정리를 하면서 정리하고 나서 딱 이거 <laughs> 녹화를 하니까 다 까먹어 버리네요. 아무튼 나중에 또 뭐 좋은 게 있으면은 더 말씀드릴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천 명 넘은 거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